우리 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누가복음 십구 장에 있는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십구 장 일 절부터 십 절 말씀입니다. 제가 한 절, 여러분이 한 절 교독하면서 십 절까지 봉독하도록 합니다. 누가복음 십구 장 일 절 제가 먼저 봉독하겠습니다. 예수께서 여리고로 들어가시더라.
삭개오라 이름하는 자가 있으니 세리장이요 또한 부자라.
저가 예수께서 어떠한 사람인가 하여 보고자 하되 키가 작고 사람이 많아 할 수 없어
앞으로 달려가서 보기 위하여 두루마기 위에 올라가니 이는 예수께서 그 길로 지나가시게 됨이라.
예수께서 그곳에 이르사 우러러 보시고 이르시되 삭개오야 속히 내려오라. 내가 오늘 네 집에 유하여야 하겠다 하시니
급히 내려와 즐거워하며 영접하거늘
뭇사람이 보고 수군거려 가로되 저가 죄인의 집에 유하러 들어갔도다 하더라.
삭개오가 서서 주께 여짜오되 주여 보시옵소서. 내 소유의 절반을 가난한 자들에게 주겠사오며 만일 누구의 것을 속여 빼앗은 일이 있으면 네 갑절이나 갚겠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오늘 구원이 이 집에 이르렀으니 이 사람도 아브라함의 자손임이로다. 같이요.
인자가 온 것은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하려 함이니라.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하려 함이라. 아멘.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은 잘 아는 말씀입니다만은 우리가 조금 어, 유치해지기를 바랍니다. 예, 왜 그러냐면은 유치원에 가는 학생들이 유치하거든요. 그거 잘 몰랐죠? 유치해서 유치원에 가는 거예요. 그래서 어, 유치원 학생들한테 에, 보여주는 이 그림으로 삭개오 이야기를 <laughs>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보시죠. 우리 삭개오. 삭개오의 아, 이 본문에서 예, 하나 더 넘겨주면은 예, 삭개오는 어떤 사람인가? 예, 성경에 나오는 거예요. 재밌죠? 삭개오. 삭개오는 누구? 얼마, 얼마나 저 그림도 잘 그렸는지 몰라요. 난 여리고성에 살지. 여리고성에 사는 삭개오다. 또 하나 보면은 나 세금을 걷는 세리장이야. 그러니까 세금을 걷는 tax collector라고 해가지고 그 세금을 걷어내는데 세리장이니까 대단한 사람. 또 하나를 보면은 그리고 난 무지하게 큰 부자야. 이거 사기친 거예요. 부자가 돼버렸어. 이렇게 세금을 막 배나 걷어가지고 자기 걸로 삼아버렸다는 거예요. 이게 삭개오라는 사람입니다. 예, 그 다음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야기예요. 그동안 밀린 세금을 내라 해가지고 백성들을 너무 괴롭혔어요. 백성들이 없는데도 로마의 앞잡이가 돼가지고 저렇게 세금을 걷어낸 거예요. 예, 또 하나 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원망을 듣고, 그러니까 백성의 원망을 듣고 아무도 삭개오하고 친구가 되려고 하지를 않았어요. 또 하나를 보면은요, 오직 돈만 하는 세리였다. 그리고 유치원 학생, 주일학교 학생들이 가슴에 딱 와닿는 말씀이에요. 삭개오는 왕따였다. 완전히 <laughs> 왕따였어요. 아니, 저렇게 살으니 사람들이 상종을 하지 않는 거죠. 자, 그 다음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예수님의 이야기를 들었어요. 예수님이 굉장히 참 보고 싶어 했습니다. 삭개오가. 예. 그 다음에는 보면은 여리고성에 예수님이 마침 오셨어요. 예수님을 보려고 했는데 저분은 키가 작아가지고 예수님을 볼 수 없어서 저 나무 위로 올라가게 되는 거죠. 지나가는 길에 보고 싶은데 볼 수 없어서 이제 나무 위로 올라가는 거 보세요. 얼마나 잘 올라갔는지. 저 뽕나무, 여러분의 지금 개역 개정에는 뭐라고 나와 있죠?
돌 무화과나무.
돌무화과 나무. 네. 그게 이제 옛날 버전에는 뽕나무 이렇게 되어 있는데, 하여튼 나무에 나무에 올라간 거예요. 그 올라가서 예수님을 저기에 보면 예수님이 지나가니까 저 나무 위에서 보면 예수님이 지나가는 걸 볼 수 있을 거야. 그렇게 이제 해서 나무 위로 올라가는 거죠. 올라가야죠, 이제. 그 올라갔잖아요. 나무 위에 올라갔어요. 얼마나 잘 올라갔는지 몰라요. 근데 예수님이 저 삭개오를 보더니 뭐라고 말씀하시죠? 자, 한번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삭개오야, 속히 내려오라. 내가 오늘 네 집에 유하여야 하겠다.
삭개오야, 내가 너희 집에 내가 오늘 머물겠다 이 말이에요. 내가 너희 집에서 하룻밤을 자겠다. 그런 뜻이 있는 거예요. 오늘 제가 본문을 저 본문에서 제목을 뭐로 잡았냐면 내 집에 유하겠다. 이 요거를 잘 우리는 기억해야 되겠습니다. 그 스토리는 한번 끝까지 보죠. 예. 그래서 삭개오는 엄청나게 감격을 했어요. 뿅 간 겁니다, 예수님한테. 예. 그리고 나서 이제 예수님을 즐겁게 맞이해주고 또 예수님이 이제 삭개오에게 또 하신 말씀이 있어요. 아주 중요한 말씀. 그 삭개오가 변화 이제 돼가지고 약속을 삭개오가 하는 겁니다. 여러분 저 손가락이 몇 개 펴 있죠?
세 개.
근데 세 개 피지 말고 여러분 한번 저처럼 네 개를 펴보세요. 네 개를 피면서 네 개, 왜 네 개인가 한번 보십시오. 네 개 적지 마세요. 자, 그 다음 보세요. 내 소유의 절반을 가난한 자들에게 나누어 주겠다. 또 만일 네 것을 토색한 일이 있으면 몇 배나 갚겠다?
사 배.
네 배나 갚겠다. 그림에 세 개라고 해서 세 배가 아니라 네 배나 갚겠다. 그렇게 삭개오가 얘기를 했다는 거예요. 예, 하나만 더 봅니다.
그래서 이제 예수님이 이 스토리에서 주시는 말씀이 오늘 구원이 삭개오의 너희 집에 이르렀으니 너도 아브라함의 자손이다. 그리고 인자에 온 것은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하라 함이니라. 이 스토리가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게 이렇게 피피티 만화로 이렇게 보니까 스토리가 그려졌죠? 예, 그리 익혀져야 돼요. 예, 그 다음에는 제가 오늘 여러분한테 전하고자 하는 메시지입니다. 삭개오야, 속히 내려오라. 아마 어른들을 상대로 그림을 그렸기 때문에 제대로 그린 거예요. 아까 유치원 애들은 나무 위에 그냥 사람이 올라가 있었는데 저렇게 돼 있을 것 같아요. 저런 나무에 올라가서 저렇게 내려와라 이렇게 했던 것 같습니다. 아마 잘 그린 것 같아요. 자, 내가 오늘 네 집에 유하여야 하겠다. 너희 집에 내가 너, 너희 집에 내가 있겠다. 이게 오늘 제목인데, 예, 그러면 한번 보, 보겠습니다. 그 다음 여러분 저글 한번 읽어보세요. 시작.
내 소유의 절반을 가난한 자들에게 주겠사오며 만일 네 것을 토색한 일이 있으면 네 배나
내 소유의 절반을 가난한 자들에게 주겠사오며 만일 네 것을 토색한 일이 있으면은 네 배나 사 배나 갚겠나이다 그랬어요. 근데 내 소유의 뭐, 뭐를? 절반, 반을. 여러분 저분이 부자였어요. 비록 남의 돈을 늑탈했지만은 그래도 부자였어요. 근데 이 절반을 다 내놓겠다. 제가 저 절반에다가 노란 표시를 했습니다. 왜? 나는 한 분을 만났어요. 예, 한번 보겠습니다. 여러분이 엑스스쿨을 얼마나 잘했나? 저분들이 누구예요? 선교사님들인데 어디로 가셔요, 저분? 저분들이 어디 가서 사역했어요? 호남 지역. 아직 호남 지역, 호남 지역에서도 어디로 갔어요? 저분들이 간 지역이 어디예요? 도시. 여러분 엑스스쿨 다시 하시기 바랍니다. 처음부터 다시 하세요. 왜 제가 다시 하라고 그러냐면은 내가 설명할 정도로 세계를 품은 교인들은 그 정도 해야 돼요. 내가 사진만 딱 보더라도 설명을 할 수 있어요. 저분들은 전주로 갔어요. 저분들이 호남 지역의 칠 인의 선발대인데 전주로 가셨었는데 저분들 가운데는 의사가 없었다고 해요. 그러니까 전주에서 의사를 보내달라고 요청을 했다고 해요. 그 요청을 했을 때 여의사 한 분이 와요. 그 여의사 이름이 누군지 혹시 모르죠? 잉골드. 예, 고맙습니다. 역시 잉골드. 예, 한번 보시죠. 저 여의사 잉골드가 왔다는 거예요. 준수 씨. 예, 잉골드 저분이 왔다는 거예요. 그래서 저분에 의해서 병원이 세워지는 게 뭐예요? 그게 예수병원이에요. 보십시오. 예수병원이 세워졌어요. 여러분, 저는 한 분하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자기 할아버지가 어떻게 해서 예수 믿었냐고 그러더니 할아버지가 예수병원에 아파가지고 가가지고 치료받아가지고 예수 믿었대요. 저 병원에서. 그래서 이 할아버지가 예수 믿어서 한번 보십니다. 그래 내가 글로 표현을 해줄게. 자, 예수병원에서 한 사람이 치료를 받고 예수를 믿게 돼요. 그리고 동네에 어떤 사람도 가서 치료받아서 예수 믿었어요. 두 분이 예수 믿어요. 그러니까 두 분이 모여서 예배를 드려요. 예. 마을에서 교회를 세우고 예배를 드리는 데는 교역자가 없으니까 선교사님들이 방문하면서 예배를 인도했다는 거예요. 그 마을에 교회가 세워지는 거예요. 저 두 분이. 그러니까 예수병원에 치료받아가지고 예수 믿은 거예요. 그 다음에 그리고 아들도 장로님이 됐어요. 그러니까 그분이 예수 믿으니까 아들도 나중에 신앙생활에서 이 대째 이제 장로님이 됐어요. 근데 그 어머니가 너무너무 아들을 기도로 키워준 거예요. 그 아들은 그러니까 삼 대가 되겠죠? 그 삼 대가 되니까 자동적으로 선교사님들을 보면서 자라는데 이분이 자동적으로 선교사님이 전주에서 신흥학교를 세웠거든요. 남학교. 여학교는 기전이고. 그 신흥학교를 졸업하고 이분이 목사님이 돼요. 그래서 여러분 한번 보십니다. 저분이 신학교를 졸업하고 목사가 됐어요. 목사가 돼가지고 어느 교회에 가가지고 목회를 하는 거예요. 자, 그 목회를 하는데 목회를 하다가 농촌교회가 참 가난한 그 농촌교회의 어려운 소식을 듣고 내가 도와야 되겠다. 그래서 우리 교회가 좀 도왔으면 좋겠다. 이런 마음을 가지고 이제 장로님, 집사님들한테 우리가 그 교회를 좀 도왔으면 좋겠습니다. 참 좋은 생각 아니에요? 그런데 반응이 예산에 없는데요. 이렇게 나와버렸어요. 어, 우리 지금 일 년 예산에 이게 없는데요? 근데 이분이 정말 도, 돕고 싶은데, 돕고 싶으면 예산이 없어도 뭔가 도울 수 있어야 되는데 이 예산을 안 짜놨다고 못, 못 돕겠다는 거예요. 성도들이 그렇게 나와버리니까 이 목사님이 어떤 상처가 됐냐면 예산이라고 하는 것이 하나님보다 더 무섭구나. 아니 정말 도와야 될 때를 못, 못 돕게 되는구나, 이 예산이. 그래서 이분이요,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새롭게 목회를 시작하는데 교회를 개척해요. 그 교회 개척을 하는 게 사십구 세, 그 오십 살이 다 돼가지고 교회를 개척해요. 늦은 나이야. 오십 살이 개척해가지고 저분이 개척을 해서 예산을 아예 안 짜버렸어요. 예산에 너무 상처가 컸나 봐요.
아예 교회 예산을 하나도 안 짜버리고 뭐만 하느냐? 결산만 해요. 그 결산을 하는데 이분이 하나님 앞에서 우리는 상상, 상상도 못했던 이 삭개오 이야기 속에서 이분이 결산을 결정해요. 그게 뭐냐면은 삭개오에 얘기해서 그 결산 가운데 선교헌금을 내가 하나님 앞에 드리는데 삭개오는 가난한 자들에게 내 소유의 얼마를? 절반을. 그래서 이분이 이 말씀에서 인사이트를 받아가지고 그래, 우리 교회의 모든 재정의 절반을 다 선교비로 드리겠다. 이렇게 결정을 해버린 거예요. 자, 그러니까 오십 퍼센트가 선교비로 다 나가버려요. 여러분, 교회 예산에 오십 퍼센트가 다 나가버리는 거예요. 감사헌금, 주일헌금 다 들어오는데 무조건 오십 퍼센트는 전부 선교비. 그런데다가 하나를 더 플러스 해준 게 뭐냐면은 십일조는 하나님의 거예요. 그래서 모든 교인들이 십일조 들어오는 거는 전부 다 선교비예요. 그리고 결산을 뽑아보니까 교회 헌금의 근 칠십 퍼센트 이상이 선교비로 다 나가버렸어요. 실제로 이분이 그렇게 목회를 했어요. 전 굉장히 도전을 받았어요. 안 믿는 눈치인데 한번 보겠습니다. 그게 전주의 안디옥 교회예요. 여러분, 전주의 안디옥 교회 하나만 더 보시면은요, 저렇게 깡통으로 된 교회. 지금도 저 교회가 있어요. 건물 안 져요. 모든 것을 선교비로 하나님 앞에 드려요. 올인해. 선교를 위해서 우리 불편하게 살자, 이렇게 나와요. 성도들이 그렇게 자발적으로. 그러니까 이 목사님이 저한테 얘기를 하는데, 그렇게 했더니 수많은 사람들이 자기 교회로 다 모이더래요. 이게 진짜다, 이게. 교회는 이래야 된다 해가지고 모인 거예요. 안 믿는 눈치를 했어요. 하나만 사진을 보여. 내가 저분을 모시고 방송국에서 인터뷰를 했다니까. 선교를 너무 잘하는 목사님. 저분이 이동희 목사님. 아, 정말 멋있더라고요. 결산을 뽑아보면은 모두 다 선교비로 대부분이 칠십 퍼센트가 다 나가요. 참 아름답더라고요. 제가 엑츠스쿨을 하는 교회가 있어요. 청주의 중부명성교회. 이분도 선교 지향적으로 목회를 해야 되겠다 생각을 해가지고 어디를 가냐면 이 안디옥 교회를 찾아간 거예요. 안디옥 교회가 주보에 보니까 근 육십 퍼센트를, 그러니까 절반 이상을 한다고 해서 육십 퍼센트를 했던 거예요. 그 십일조 포함하니까 그럼 막 칠십 퍼센트가 넘어갔던 건데 이 교회는 육십 퍼센트를 하네. 이분은 청주 중부명성교회는 우리는 조금 더 했으면 좋겠다 해서 육십오 퍼센트를 잡았어요. 이분. 실제로 그렇게 했어요. 지금도 하고 있고.
제가 그분도 모시고 방송을 했었어요. 근데 굉장히 내가 은혜를 많이 받았어요. 야, 이렇게 교회가 하나님 앞에 역사를 베푸는구나. 그랬더니 청주 중부교회 목사님은 저한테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은, 어느 날은 다른 교회 장로님이 십일조를 들고 왔대요. 그 뭐냐면 교회, 본교회에다 바쳐야지 왜 여기다 바칩니까? 그랬더니 우리 교회 이 십일조 내면은요, 다 성가대원들 먹는 데 쓰고요, 이런 데 쓰고요, 애들 뭐 상품 주는 데 쓰고요. 그러니까 이분이 어떤 생각이 들었냐면, 저 교회에다 십일조를 내면은 바람직하게 쓰일 것 같다는 생각을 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런 케이스들이 있는 거예요. 실제로 교회가 그런 역사를 베푸는 거예요. 제가 하나만 여러분하고 나누겠습니다. 여러분 저거 꼭 읽어주세요. 시작.
내가 오늘 네 집에서 유하여야겠다.
여러분 요, 요거를 잘 보시면은 예수님이 삭개오한테 내가 너 집에 유하해야 되겠다는 말을 그 다음에 한번 보십시다. 그리고 저거를 다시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내 소유의 절반을 가난한 자들에게 주겠사오며 만일 이것을 토색한 일이 있으면 네 배나 받겠나이다.
여러분 삭개오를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소유의 절반을 가난한 자들에게 주겠다? 누가 누구한테 토색한 일이 있으면 네 배나 갚겠다? 예수님은 삭개오에게 한마디도 얘기 안 했어요. 삭개오야, 너 왜 남의 물건 그렇게 늑탈하고 그러니? 왜 토색하니? 이런 얘기 한마디도 한 적이 없어요. 그냥 삭개오에게 한 말은 내가 오늘 네 집에 유하해야 되겠다, 요 말만 한 거예요. 그런데 왜 삭개오는 저렇게 예수님이 아무 말씀도 안 하셨는데 모든 것을 하나님 앞에 회개하면서 저렇게 나올까요? 여러분 이걸 보셔야 돼요. 제가 하나만 더 보여주면은, 예, 삭개오는 왕따였어요. 삭개오는 모든 사람들한테 미움을 받았어요. 그래서 돈을 많이 벌었어요. 그 다음에 한번 보면은, 여러분 저, 저, 저 그림을 보면은요, 저 왕따라고 하는 것이 느껴지지 않습니다. 주위에 있는 사람들이 전부 눈을 높이 뜨면서 쳐다보고 개도 놀리고 있어요. 똥도 싸고 개가 약 올리는 것 같아요. 왕따에 한, 한 그림만 보면은요, 그 다음 그림을 보세요. 이거 사람들이요, 사람 취급도 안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을 한번 쳐다보려고 해도, 야, 너, 너 같은 것이 무슨 예수님을 만나냐? 완전히 왕따였어요. 그런데 이분은 돈을 엄청나게 벌었단 말이에요. 많이 간직하고 있어요. 저 여러분 돈, 도, 돈 이야기 저거 한번 읽어보세요. 시작. 돈으로 집을 살 수는 없지, 있지만 가정은 살 수 없다. 또 하나. 시작.
돈으로 침대를 살 수 없지만
어, 그 마음에 와닿아요. 그죠? 또 하나, 돈 가지고 해결 못하는 것들이 참 많아요. 제가 여섯 개만 했는데 또 하나 시작.
돈으로 의사는 살 수 있지만 건강은 살 수 없다.
아무리 좋은 의사 만나도 죽죠? 또 돈으로 직위는 살 수 있지만 존경은 살 수 없다. 마음에 와닿아요. 또 돈으로 피는 살 수 있는데 생명은 살 수는 없다. 정말 많아요. 또 하나 뭐 이렇게 여러 개가 있어요. 돈으로 뭘 살 수는 있는데 사랑은 살 수 없다. 뭐 이런 것들이 많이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돈으로 해결해 줄 수 없는 것들이 참 많은 거예요. 사, 여러분 삭개오를 한번 봅니다. 권력과 부는 영원할 수 없고, 삭개오는 이 둘을 누려보려고 했는데 이 영혼의 공허함을 채울 수가 없었어요. 다른 사람들한테 왕따 당하고 자기 집을 지나가면서 침뱉고 로마의 앞제비라고, 너는 우리나라 사람도 아니야, 너는 이스라엘 백성도 아니야, 책망 받고 손가락질 받아요. 자, 이런 삭개오에게 그 다음에 하나만 보십시오. 내가 오늘 네 집에 유하겠다는 말은요, 이 삭개오에게는요 엄청난 감동으로 오는 거예요. 예수님은 당시에 모든 사람들한테 존경을 받아요. 예수님이 가면 사람들이 다 따라다녀요. 그 따라다니는 사람들 중에는 삭개오를 막 비난하고 욕하고 침뱉고 매국노 이렇게 하면서 그랬던 사람들이 참 많이 있었어요, 주위에. 근데 예수님은 그들 중간에 서서 삭개오에게, 삭개오야 내려와라. 내가 오늘 네 집에 유하겠다. 여러분, 이것은요, 삭개오에게는요 엄청난 거였어요. 모두들 예수님을 만나고 자기 병을 고치려고 만지려 하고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따라다녔는데, 때로는 예수님이 계신 곳에 들어갈 수도 없었는데 예수님이 자기 집에 거하겠다고. 그 모든 사람들이, 그래서 성경을 보면은 아니 예수님은 저분이 죄인인데 저 집에 유하겠다는 말인가? 막 수군거렸다고 했어요. 근데 예수님은 그 집에 들어가요. 예, 하나만 더 보겠습니다. 자, 우리 저 말씀 한번 읽어봐요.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오늘 구원이 너희 집에 이르렀으니 이 사람도 아브라함의 자손이라. 그리고 그 삭개오를 하나님의 자녀로 맞아들입니다. 그리고 십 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이 화면을 보고 읽으세요. 시작. 인자에 온 것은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하려 함이라. 그러니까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것은 그런 사람 취급도 못 받는 사람들을 끌어안아서 하나님의 자녀되게 하는 것이 이 하나님의 마음입니다. 나는 어느 목사님의 이야기를 들었는데 이 목사님이 왜 목사님이 됐냐고 그 간증을 얘기하는데 그 외국분입니다. 자기 아버지가 의사였어요. 돈을 잘 벌었습니다. 근데 이 자기 아버지가 돈을 너무너무 잘 버니까 어렸을 때 너무 잘 살았던 거예요. 의사 집안에서 평안히 살았는데 아버지가 어느 날 신학을 하더니 목사님이 된 거예요. 그러니까 그때서부터 막 어려움이 막 겹치기 시작하는데 그렇게 잘 나가던 자기가 아버지가 의사였다가 목사 돼버리니까 너무 힘든 거예요. 나는 절대로 목사는 안 될 거야. 이런 생각을 하고 있었어요. 근데 이분이 목사 된 계기는 이래요. 어느 날 아버지한테 전화가 온 거예요. 근데 누가 전화를 했냐면은 창녀촌에서 죽어가는 창녀가 전화를 하는 거예요. 제가 이 병으로 죽어가고 있습니다. 근데 이분이 목사님이 겸 의사라는 것을 알았기 때문에 저에게 한 번만 좀 와달라고. 그래서 이분이 그 창녀한테 가기로 하고 그 자기 아들을 부른 거예요. 아들아 가자 이렇게 얘기했더니 부인이 아니 아들 교육을 그렇게 시킵니까? 아니 무슨 창녀촌에 아들을 데려갑니까? 이, 이 목사님이 아주 지혜롭게 말했어요. 여보, 나 아직 젊어. 내가 혹시 창녀촌에 가지고 유혹받으면 어떻게 할 거야? 유혹을 가장 안 받는 비결은 아들을 데려가는 거니까 아들한테 아들아 야 가라 가라 이렇게. 그래가지고 아들이 따라간 거예요. 그래서 창녀촌에 갔더니 죽어가는 그 창녀를 이 아버지가 이렇게 보더니 가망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창녀한테 복음을 전해주고 예수님을 마음에 영접하라고. 근데 이 창녀는 자기 죄 때문에 예수님을 영접하기가 너무 꺼렸던 거예요. 그러니까 자동적으로 하는 말이 나 같은 사람도 구원받을 수 있습니까? 그런데 아버지가 이 예수님의 얘기를 잘 설명을 해줘요. 이 창녀로 하여금 예수님을 영접하게 하고. 이 모습을 본 아들이 이 아버지가 의사가 돼서 목사가 돼가지고 그 너무너무 가치 있는 잃어버린 자들을 구원하는 것을 보고 그 자기가 그때 감동을 받아가지고 이분도 목사님이 된 거예요. 그 스토리였어요. 여러분, 나는 예수님의 이 말씀이나 그 잃어버린 자를 찾았던 그 목사님이나 이거는 동일한 우리에게 주는 메시지가 있습니다. 그게 뭔지 아십니까? 혹시 여러분들은 살아가면서 나 같은 것은, 이런 생각 해본 적 있죠? 나 같은 것이 내가 뭘. 근데 여러분은 예수님을 잘못 안 거예요. 예수님은 우리에게 그렇게 말씀하지 않았어요. 예수님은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하러 오셨어요. 이것이 예수님의 본심. 그렇기 때문에 그 예수님의 사랑을 받은 사람들은 어떠한 사람이 주님 앞에 돌아오려고 할 때 그 돌아오게 하는 방법은 예수님의 방법을 써요. 당신이 이랬어. 너 같은 놈이. 이렇게 하면서 죄를 끄집어내면은 사람은 악해집니다. 그래, 막 가자 이거. 사람이 그렇게 돼버려요. 그런데 수많은 사람들이 돌아온 것을 보면 모두 다 예수님의 방법을 썼어요. 그 사람을 감동시켜요. 끝까지 눈물로 참아줬어요. 기도하면서 사랑으로 덮어주면서 그 예수님의 방법으로 돌아오기를 간절히 기다렸어요. 그런 사람들은 하나님 앞에서 돌아와서 주님의 길을 따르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여러분은 예수님을 오해하지 마십시오. 아무리 무거운 죄를 지고 사람들이 너는 사람도 아니야. 여러분, 사실 사람이 아니니까 그 짓 한 거예요. 그게 영적인 사탄의 장난이 있었어요. 사람도 아니야. 이 말은 진리예요. 배후의 영의 세계를 못 보고 인간 대 인간의 사람 방법을 쓰고 그 죄를 지적하면서 나갔는데 서로 같이 멸망해버려요. 서로 망해버려요. 그러다 그런 게 아니라 그냥 아무 말도 안 해. 삭개오를 대했던 예수님처럼 그 사람이 엄청난 잘못을 저질렀는지 주님 다 압니다. 그러나 내가 너희 집에 유하해야 되겠다. 이 한 말이 삭개오의 마음을 완전히 녹여버려요. 그 감동이 회개하게 한 거예요. 그 감동이 자기로 하여금 아브라함 자손이 되게 한 거고. 그리고 예수님은 잃어버린 삭개오를 구원하러 오신 메시지를 분명하게 줬던 거예요. 여러분, 다시 한 번만 제가 부탁드립니다. 예수님을 오해하지 마십시오. 예수님은 누구나 받아들여요. 그래서 그 사람들에게 사랑을 베풀면서 어떠한 죄를 범하고 와도 주님은 용서하시고 그 사람에게 새 생명의 길을 열어줄 줄로 믿는 것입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여러분, 이 시간에 한번 다 같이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부를 찬송을 우리 반주자님은 치고 계십니다.